네, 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네, 오늘도 중국 드라마 속 대사로 배우는 가랑비에 옷젖기 프로젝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도 미미일소흔경성이라는 드라마로 함께하고요. 전체 문장 먼저 듣고 올게요.
不会吧？电脑坏了，照片全没了。
네, 오늘은 문장이 조금 길었죠. 첫 번째 문장 다시 듣고 와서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不会吧？
不会吧 라고 얘기했는데요. 그쵸, 우리 상황만 봐도 알 수가 있었어요. 지금 컴퓨터로 막 들었다가 놨다가 하면서 不会吧 했으니까요. 뭔가 믿을 수 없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 같죠? 아닐 거야, 그럴 리가 없어 라는 뜻이 됐는데 일단 会란 친구는 조동사로 뭐뭐 할 것이다, 뭐뭐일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미래를 추측하는 뉘앙스의 단어인데요. 앞에 不를 붙였어요. 그러면 일 것이 아니다, 그래서 아닐 것이다 라고 해서요. 아니겠지, 아닐 거야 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됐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 아닐 거야. 뭐라고 한다고요? 不会吧. 그쵸. 세 번 다시 듣고 오세요.
不会吧？不会吧？不会吧？
네, 그 다음 문장도 다시 한번 듣고 올게요. 일단은 한번 듣고 저랑 같이 답 맞춰요.
电脑坏了，
电脑坏了.电脑 하면 컴퓨터, 坏는 고장나다. 了는요, 단어의 뒤에 붙여서 완료나 그쵸, 과거를 표현해주죠. 그러면 컴퓨터가 고장이 났다. 이렇게 된 문장인데요. 사실 이 문장은 컴퓨터가 고장났어 라는 평서문으로도 쓸 수 있고요. 电脑坏了 이렇게 끝을 올려서 물어보면 컴퓨터 고장났어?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도 돼요. 지금은 라면 먹으려는 친구가, 그쵸? 电脑坏了 끝을 살짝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컴퓨터 고장났어? 이렇게 질문하는 말로 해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문장은요, 뒤에 점을 찍느냐 물음표를 찍느냐에 따라서, 끝을 올리느냐 내리느냐에 따라서 평서문으로도 의문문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전체 문장 세 번 듣고 와서 다음 문장 보러 갈게요.
电脑坏了，电脑坏了，电脑坏了，
네, 오늘의 마지막 문장이에요. 사진이 다 지워졌어 라는 문장인데요. 이것도 일단 듣고 와서 같이 맞춰볼게요.
照片全没了。
照片 사진이 全 전부 没了 없어졌어. 사진이 다 삭제됐어? 사진이 전부 사라졌어? 라는 뜻인데요. 발음이 照片으로 안 들려요. 照片 이렇게 R 발음을 넣어서 했거든요. 그래서 듣기를 들을 때는 照片처럼 안 들리는 게 정상이니까요. 왜야? 왜 난 안 들려? 라고 하지 마시고 照片로도 좀 들어보세요. 사진이 전부 사라졌어 라는 표현이고요. 역시 아까처럼 그냥 끝을 내려서 이야기하면 사진 사라졌다 라는 평서문, 끝을 올려서 얘기하면 의문문으로도 해석이 가능하죠. 자, 그럼 전체 문장 들어볼까요?
照片全没了，照片全没了，照片全没了。
오늘도 이렇게 아침 7시 30분을 시간 내주셔서 들어와 주셔가지고 함께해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여러분, 저는 여기서 물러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뒤에 전체 문장 돌려듣는 시간 있죠. 다시 한번 듣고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마무리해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는 내일 만나요. 大家辛苦了.再见。
不会吧？电脑坏了，照片全没了。不会吧？电脑坏了，照片全没了。不会吧？电脑坏了，照片全没了。